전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오늘 게임은 제가 쿠키 워즈 돌아왔고요. 일단은 제가 예, 현질을 좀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대추맛 쿠키를, 예, 천하통일 대추맛 쿠키를 얻었고요. 일단은 제가 그 오만 오천 원 그 팩으로 산 게 아니고, 일단은 요거 안 샀죠. 요거 요걸로 안 샀고요. 저는 이걸로 샀습니다. 예, 저기 가보시면 상급 쑥쑥 성장 팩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유저 레벨을 올리면 총 구천오백 크리스탈과 전설 유닛 뽑기권까지 와르르 있거든요. 그리고 삼십 레벨 달성하면 전설 유닛 뽑기권 한 개를 줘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서 전설 뽑기권을 썼어요. 근데 <laughs> 진짜 운이 좋게도 천하통일 대추맛 쿠키가 나왔어요. 일단은 자, 친구, 예, 친구분들, 예, 선물 감사합니다. 예, 지금 저한테 춘추, 아니, 춘추래. 친추에도 지금 제가 친구가 다 꽉 찼거든요. 죄송합니다. <laughs> 친구가 벌써 꽉 찼어요. 자, 일단은 요거를 샀는데, 삼십오 레벨 달성이면은 천 크리스탈과 경험의 영역, 영역, 사십 레벨은 S 플러스 보물, 사십오 레벨이면 S 플러스 도넛 뽑기권, 오십 레벨 달성이 S 플러스 유닛 뽑기권. 여기서 또 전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에픽이 칠십오 퍼센트고 전설이 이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의 전설이면 꽤 나올만 하거든요. 근데 에픽이 나올 확률이, 저는 무조건 에픽이 나올 거라 예상합니다. 운이 완전 좋다면 전설이 나올 수도 있고요, 여기서. 자, 일단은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뽑은 영상 함께 보러 가보시죠. 자, 제가 요런 식으로 이제 전설, 이제 요 천하통일 대추맛 쿠키를 얻었는데, 일단 펫은 또 어떻게 얻었냐? 풍성풍성 만두 교환소에서 예, 제가 요거 구매했습니다. 팔팔 크는 찻잔. 얘도 신규 전설 펫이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S 플러스로 얘를 살 수 있긴 하지만 젤리도 부족하고 조금 귀찮은 것 같아서 돈도 많이 들 것 같고, 그 레벨업 할 그것도 없어요, 유닛들도. 자, 천하통일 대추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도 보여드렸다시피 기를 모아 이렇게 밀칩니다. 뭐 에일리언 도넛과 뭐 그렇게 다를 건 없는데, 에일리언 도넛도 범위 공격이긴 하죠. 근데 여기에다 이제 펫을 붙이면은 그 밀치기가 아니라 잠시 동안 기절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뭐 그 펫을 안 붙이면은 너무 에일리언 도넛이랑 똑같을 것 같아서 펫을 일단 붙였어요. 오늘은 요 천하통일 대추맛 쿠키를 얻은 상태로 다 대전 모드를 가면 이길지 아니면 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롤케이크 통나무도 좀 넣었거든요. 이게 뭐 그 통나무 느낌입니다. 그냥 요런 식으로 클래시 로얄의 통나무 느낌이긴 한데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은 써봤고요. 뭐 희귀라서 좀 나쁘긴 한데 그래도 마법 중에는 뭐 이게 낫지 않을까? <laughs> 와, 어떻게 딱 전설 유닛 중에서 딱 내가 진짜 원하던 게 나왔어. 다른 거 나왔으면 내가 풍선풍선 만들기 하면서 계속 하트 노가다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 해도 돼. 오백 개는 이미 모아서 팔십팔 개는 차든 샀고 안 해도 된. 어, 이제 하트 드디어 안 버리게 됐네요. 빼빼로데이에는 또 빼빼로 모으기, <laughs> 빼빼로 모으기 나오나? 그럴 것 같은데. 자, 일단 한번 대전 모드 한번 이기나? 음, 전설이 이제 두 개가 됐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 다른 사람들은 다 나보다 못하는 사람들 <laughs> 전설 두 개, 세 개 정도 있었는데 저도 드디어 전설 두 개가 됐어요. 아, <laughs> 전설 그렇게 힘드네. 자, 일단은 가보도록 하죠. 대추맛 쿠키를 쓰면 어떻게 이길지. 저 망고스틴도 갖고 싶긴 하지만 저 이게 더 갖고 싶었어요. 어우, 범위가 상당히 좀 넓, 넓긴 넓네요. 아, 벚꽃만 나왔다. 이런 젠장. 야, 벚꽃만 못 봤어. 야, 벚꽃만, 벚꽃만 있으면 나 진짜 못 이기는데? 어, 잠깐만. 통나무 가라! 자, 이제 한번 대추맛 쿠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추맛 쿠키 가라! 자, 한번 대추맛 쿠키의 위력은 어떨지. 아, 잠깐만. 쟤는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 아, 저 벚꽃맛 쿠키 짜증나네, 저거. 와, 저, 오케이, 나도 하나 깼어. 무승부만 돼도 좋아. 근데 잠깐만, 막아야 돼. 잠깐만. 저 막아야 되는데. 아, 잠깐만, 이거. 아, S 플러스야. 와, 잠깐만, 나 이거 너무 깎이는 거 아니냐? 지겠다, 이거. 내 너무 잘한다. 잘하네. 아니야, 나도 지금 충분히 깎을 수 있어. 킹타워. 아, 잠깐만. 안 돼, 벚꽃맛, 진짜, 씨. 오, 오, 뭐야. 이겼네? 나 질 줄 알았는데 이겼어. <laughs> 이겼어요. 오, 대추맛 쿠키 좋은데? 에이치피가 뭐 괜찮지는 않지만 일단 뭐 공격력이 범위 공격력이라서 좋긴 해요. 일단은. 음, 오셀롯이 더 좋을라나? 오셀롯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고, 뭐 일단 대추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약하지만 그 오셀롯 같은 경우에 공격력이 약해요. 오셀롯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력은 뭐 그래도 빵빵 하나? 못 봤는데. 어, 춥다. 문 닫자. 어우, 추워 요즘. 날씨가 너무 쌀쌀해졌어요. 나 한 번만 더 이기면 이거 열쇠 얻어가지고 상자 열 수 있거든요? 일단은 자, 교환소. 어? 뭐야? 하, 현명한 초코맛 도넛 엘등급 보물 판다. 와, 사야겠는데? 아니야, 이거를 사고 싶지만 나는 좀 아꼈다. 얘를 사야겠어요. 저는 이미 요거를 샀거든요, 한번? 전설패 붉은 여우옷을 사서 또 사긴, 또 사서 S 플러스를 만들기 좀 그렇고 좀 아껴서 아, 엘등급 도넛을 좀 사고 싶기는 하지만 전 얘를 사, 얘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음, 판다몬도 오랜만이네, 판다몬도. 어, 이거 세, 네잎클로버 언제 저 삼만 개 되냐? 불꽃정령 저거 언제 사요? 오셀로 그거 체력이 몇인지만 보고 올게요. 체력 몇이지? 많나 적나? 설마 대추맛보다 적진 않겠죠? 어딨냐? 아, 여기 있구나. 일 레벨이 삼천육백이네? S로 삼십 레벨 되면은? 잠깐만. 얘 다 합쳐서 사천, 사천, 이, 이사팔, 팔천, 만 이천, 한 만 이천칠백 정도 되네요, 에이치피가. 합쳐서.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너무 적은 거 아니니, 근데? 야, 잠깐, 대추맛 쿠키가 삼십 레벨이 구천이에요. 삼십 레벨 대추가 구천인데, S 플러스 되면 이, 얘가 더 많잖아, 그러면. 오셀롯 이거 좋은 거 맞나? 오셀롯이 근데 에이치피가 너무 근데 내가 보기엔 천하통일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오셀롯이 돋나? 일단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하죠, 대전. 어, 근데 천하, 대추맛 쿠키가 수염이 없어졌으니까 대추맛 쿠키가 <laughs> 아닌 것 같아. 뭔가 좀 더 잘생겨진 기분? 아, 야, 악마만 있다. 질 것 같다. 느낌이 뭔가 질 것 같아요. 나는 그 틈을 타서 열로, 열로 공격을 하는 거지. 근데 달빛술사, 아, 안 막아도 되고. 일단 해적맛 쿠키까지 싹쓸이 해주고, 또 여기까지 해주고, 치어리도 내주고, 양쪽으로 공격하는, 아, 팬케이크. 팬케이크 너가 내? 나도 낼게. 어우, 팬케이크 S 플러스네? 음, 좋다. 그럼 나는 천하통일 대추맛 쿠키를 내고, 그리고 우리 텐, 아니, 테니스 맛이래. 오렌지 맛을 그냥 싹쓸이 해주고, 아, 못했네. 어, 근데 에이치피 좀 많이 깎은다. 이제 오렌지 맛 쿠키가 S 플러스인데도 불구하고. 아, 잠깐만. 저 팬케이크. 나 팬케이크를 왜 였다 냈지? 어, 자, 일단 이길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니야, 이길 듯해, 지금. 양쪽 지금 다 깎였어요. 오케이. 아, 이겼네. 그 별 세 개는 못 얻어도 두 개 얻었으니까 뭐 두 개만 만족한다. 한 개는 만족 못해도 두 개는 만족한다. 음, 너가 어차피 한쪽을 공격해도 나는 이미 이겼어. 니, 니마. 포기해, 그냥. <laughs> 끝까지 공격하고 있네. 오케이. 두 번째 카, 두 번째까지 깔끔하게 이겨주면서, 어, 대추맛 쿠키가 근데 상당히 좀 좋긴 하네요. 마나가 이게 사밖에 안 들어서. 근데 솔직히 대추맛 쿠키 좀 마나 좀 올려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 사면은 너무 조금이지 않나요, 근데? 음, 오늘도 깔끔하게 이기는 전드 클래스. 일단 트로피 천삼백, 어, 다시 원상복구. 상자 열기. 아, 뭐야. 상자 열기? 대전 훈장 나와라. 대전 훈장, 제발. 아, 진짜, 씨. 아, 이거 죽만 나오네, 진짜. 아, 뭐, 롤케이크 통나무도 쓸만하고, 이거 대추맛 쿠키가 나쁘질 않은 것 같아요. 이게 그 날려버리는 것보다는, 날려버리는 거는 뭐 에일리언 도넛과 똑같아서, 에일리언 도넛, 아, 에일리언 도넛이 에이치피가 진짜 좀 없긴 하네요. 오천 차이가 나네. 뭐야.
오? 이런 게 있었어? 나 뭐 누른 거지? 아, <laughs> 이런 게 있었네? 나 처음 알았어. 아, 덱을 봅시다, 한번. 얘가 오렌지 맛이랑 팬케이크. 아, 설탕 눈보라도 있었네? 근데 설탕 눈보라 한, 쓴 적이 없는데, 방금? 어, 잠깐, 잠깐. 핸드폰 떨어졌다. 달빛 숫자 S 플러스. 아, 얘는 그게 전설이 얘는 하나밖에 없네. 어, 얘 전설이 하나밖에 없긴 하네요, 그래도. 음, S 플러스가 근데 <laughs> 다섯 개네? 그리고 여기는 벚꽃맛. 왜 달빛 숫자 왜 이렇게 다 S 플러스냐, 근데? 다 S. 어, 얘는 좀 부럽, 부럽다. 제가 그 유튜브 안 찍었을 때, 어, 얘는 좀 부럽네요. 달빛술사랑 바람궁수랑 바니보이랑 흰떡토끼가 있네. 근데 신규 대추가 없네요. 대추랑 그거 망고스틴 오셀로 걔가 없네요. 특별히 둘이. 어, 흰떡토끼 달토끼맛 쿠키가 조금 안 좋긴 하잖아요. 에이치비 몸빵용으로 잘 사용되고 있는데 너가 나오면은 내가 귀여워서 봐줄게. 흰떡토끼 달토끼맛 쿠키도 나쁘진 않아요. 예, 나쁘진 않고. 어, 왜 다 전설이. 아, 얘 두 개네? 얘는 몇 개야? 아니, 전설이 왜 다 세 개, 네 개지, 다? 나만 지금 두 개인데? 얘는 망고스틴이 있네요. 대추 대신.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이거 망고스틴 오셀로 이거 퍼즐을 좀 맞춰야겠어, 이제. 이거. 그러니까 퍼즐을 좀 맞춰줘야겠는데? 이게 오셀롯이 좋진 않아서 뭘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하드 스토리? 아, 하드를 한 번밖에 안 했는데? 아, 나 하드를 좀 해야겠다, 많이. 나, 나 진짜 하드를 한 번밖에 한 적이 없어. 그래서 하드 일 다시 이거든요? 자, 그러면 저는 이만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대추맛 쿠키 얻어서, 얻도록 하세요. 바이!